네, 안녕하세요. 이동현입니다. 네, 오늘은 AI 시화되는 과정을 한번 시 쓰기, 챗GPT AI 활용해서 시 쓰기 관련돼서 한번 설명드리려고 해요. 최근에 뭐 작년에 이제 저도 강의를 하러 학교에 많이 간 적도 있었고, 그래서 학생들이 AI를 활용해서 시를 창작을 해서 전시회도 하고 또 작품도 발표하고 뭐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을 좀 진행한 적도 있고요. 또 하나 소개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어서 오늘 그 AI 활용해서 시 쓰는 것도 물론이지만 이제 1월 지금 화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지금 SMIT 서울미디어 평생교육원에서 시화 작가 양성 과정이 이제 준비되고 있는데 1월 14일부터 15일 이틀간, 네, 화면 보이시죠? AI 아티스트 시화 작가 전시회로 무료로 진행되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한국 AI마케팅연구소와 그 서울미디어대학원 대학교에서 이렇게 후원해 주셔서 AI 아티스트 시화 작가 전시회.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검색하셔서 또 아래 그 댓글에다 남겨드릴 테니까요. 한번 구경도 오시고 또 이렇게 참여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설명드릴 거는 시 AI를 활용해서 시 쓰기, 시 쓰고 그거에 따라서 이미지 만들어서 작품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네, 그래서 뭐 사실 이제 AI 활용해서 그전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이런 말을 했죠. 언젠가는 감독의 일을 해낼 수 있다고. 그렇지만 지금 벌써 그렇게 현재 AI 영화도 만들고 이렇게 하고 있는 중이고요. 또 이러한 그 고퀄리티의 작품을 만들어서 또 경매에 낙찰된 사례도 있고, 최근에는 이런 단편 영화, 웹드라마, 이런 뮤직비디오 이런 거에 또 펀딩 작업해서 이렇게 진행하는 경우도 있고, 당연히 물론 이제 유튜브라든가 이런 게 지금 너무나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챗GPT로 물론 클로드나 뤼튼, 퍼플렉시티 다 이제 가능한데요. 지금 오늘 간단하게 챗GPT로 한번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프롬프트를 넣으면 돼요. 너는 오랜 경력의 유능한 시화 작가야. 나는 너와 함께 아름다운 이 시화의 스토리 소재를 통해서 명작의 시화 그림으로 시화를 작성하려고 해. 요렇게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랑 한번 해보는 시간. 그거에 따라서 이미지나 영상을 또 만들 수 있거든요. 이미지를 만들면은 이제 디지털 액자를 만들 수 있고, 영상을 만들면 이제 디지털 영상 그 작품이 탄생하겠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해보는 건데, 지금 바로 그러면 챗GPT를 한번 열어볼게요.
네, 우리가 이제 챗GPT 열어서 여기에다가 아까 그 프롬프트를 한번 그대로 복사해서 이렇게, 네, 여기다 이제 한번 붙여볼게요. 네, 그러면 이렇게 시 프로젝트의 기획안을 일단은 이렇게 브레인스토밍 할 수 있고요. 여기에 이제 시와 그림의 뭐 자연과 계절, 사랑과 그리움, 여러 가지 이제 아이디어가 지금 나왔어요. 그래서 소재도 그렇고, 시와 그림의 융합, 창작 과정, 뭐 기대 효과, 뭐 예, 예산까지 이렇게 <laughs> 나왔네요. 여기에서 그러면 저는 위에 내용 중 사랑과 그리움에 대한 시를 작성해줘. 한번 이렇게 한번, 네. 네, 바로 간단하게 시가 완성이 됐어요. 사랑과 그리움, 그대가 떠난 자리에 달빛은 여전히 머물러 그대의 미소를 비추고 바람은 속삭이며 그대의 목소리를 흉내내네. 좋죠. 네. 저는, 예, 마무리에 그대여 어디에 있든 내 마음의 가장 깊은 곳에서 늘 그대를 노래하리. 사랑과 그리움의 선율로 우리의 이야기를 채우며. 저는 너무 좋은데요. 저는 이 사랑과 그리움의 이러한 이제 시로, 예를 들면 이제 챗GPT 안에 우리가 또 그림을 만드는 달리 3 이미지 생성 도구가 있죠. 그래서 이거 자체를 이제 바로 이미지화 시키는 이걸 바로 복사해서 위에 시화 내용으로 그림 이미지를 생성해줘. 시화 작품을 만들 예정이야. 네, 이렇게 한번 해서 바로 그림을 만들어 볼 거예요. 예. 이 시하고 이제 이 어울리는 그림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 네. 이것에 대한 어떤 이 사랑과 그리움에 대한 지금 그림 이미지 작품이 이렇게 나왔네요. 뭔가 추상적이면서 이게 손바닥에 있는 건 왜죠? 발바닥인가요? <laughs> 네. 좀 크게 볼게요. 뭔가 이제 이렇게, 야, 뭔가 하여튼 멋진 그림이 하나 나왔어요. 네.
또 이것을 챗GPT로 한번 만들어, 미드저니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림, 시와 작품, 사랑과 그리움, 사랑과 그리움. 우리가 사랑과 그리움에 대한, 그러면 저는 이거를 한번 미드저니에는 그래도 영문으로 하는 게 좋으니까, 네, 우리가 번역기를 통해서 사랑과 그리움에 대한 이미지를 표현해서 생성해줘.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만약에 프롬프트를 영문으로 변경해서 미드저니에 이렇게 해서 붙여 넣었을 때 어떤 그림이 탄생이 돼서 나올지 한번, 네. 네, 지금 미드저니에는 제가 이렇게 그냥 세팅되어 있는 16:9 화면에 4장의 그림이 생성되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50%, 네, 70%. 네, 아무래도 달리3의 그런 표현보다 지금 여기에 있는 그림이 뭔가 이 시와 좀 어울리는 그림이 나온 것 같아요. 네. 저는 이 그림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네. 이 정도 그림. 그러면 이 그림과 아까 이제 텍스트 화면하고 같이 붙여서, 네, 그렇게 이제 시와 작품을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이거를 다운을 받아서, 네, save image 하고 사진에다가 저장을 하고, 아까 이 텍스트, 이거에 대한 거를 이제 같이 붙여야 되겠죠. 그럼 우리가 이런 작업은 제일 그냥 우리가 구글에서 여러분 다 아시는, 잘 알고 계시는 캔바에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캔바 이렇게 화면 열면요, 여기에서 템플릿으로 우리가 이제 화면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챗GPT로 글을 쓴 거하고 이미지 아까 만들어 놓은 거를 그래서 시화로 한번 검색을 해서, 근데 여기 있는 거를 우리가 그대로 쓰는 게 아니고, 우리가 사이즈만 필요한 거고, 우리가 만들어 놓은 그림에 글자를 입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미리 이제 시간 관계상 이렇게 미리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요 세로 사이즈에 아까 미드저니로 만든 그림 이미지를 여기에 규격에 어느 정도 어울리게 맞춰 놓고, 아까 챗GPT로 시를 쓴 거를 아까 사랑과 그리움 이렇게 해서 글자 배열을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제 이름도 쓰고 이렇게 제가 그래서 저도 이 작품을 조금 더 이제 다듬어서 내서 이제 만들어 갖고 그 서울미디어 대학원 평생교육에 이걸로 전시회를 할까 봐요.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과정을 한번 해봤고요. 이렇게 전에 이제 학생들 작품도 이렇게 한번 그냥 감상해 보시면 이런 작업들 이렇게 눈싸움, 네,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도 다 만들 수 있으니까요. 네, 이렇게 한번 활용하셔갖고 시화 과정, 예, 그리고 학교의 학생들이 또 관심이 많으니까 한번 살펴보시고 또 한번 배워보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뵐게요. 네.